한양 도성 가는 길? 아, 저 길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세 시까지 입산해야 된다고 하네요. 아, 아쉽다. 다음 기회에 가보는 걸로. 첫날 입산 시간 때문에 들어가지 못했던 한양도성에 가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오늘은 눈이 와서 얼른 눈이 쌓이기 전에 들어와야 되거든요. 서둘러서 움직여야겠습니다. 오늘 좀 바람이 부네요. 빨리 가야 돼.
Everybody is kung fu fighting. Your mind becomes fast as lightning.
너무 예쁜 나무.
Although the future is a little bit frightening, little bit frightening. Your life is your writing.
아, 아, 일 분 전! 일 분 전에 도착했어요, 여러분. 한양도성 앞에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이제 딱 세 시인데 보여드릴게요. 세 시, 세 시까지 입산 갑니다. 한시름 놓여요. 아, 하마터면 못 올라갈 뻔했어요. 아, 네. 급하게 뛰었더니 머리 아파. 잠깐만, 잠깐만. 제가 입산을 했으니, 아이고! 잠시, 잠깐만, 잠깐만 쉴게요. 당 떨어질 때 먹으려고 챙겨오는 게 있는데. 소금사탕. 한양도성 가는 길은 아직 눈이 녹아있지 않아요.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올라갈게요. 확실히 올라갈수록 바람이 세지네요. 오!
아, 서울숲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제가 있는 곳까지 서울로 트레킹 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금 사탕을 먹어서 다행이에요. 아, 안녕. 저는 지금 청, 청운대, 네, 청운대에 올라왔습니다. 청운대학교 아니고 청운대에 왔어요. 아, 바람이 많이 불고 올라오니까 아, 정말 아무도 없네요. 눈 오는 날 이렇게 혼자서 걸었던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가봅시다. 이번에는 올라오지 않은 길로 가볼 거예요. 다른 길로? 이제 내려가야겠죠? 어디로 가나. 그것도 인연이니까.
저걸 이제 편집도 할 거 아니에요.
네.
같은 사람 거지.
네. 잘 몰랐는데 그런 일이 있었나 보네요.
아, 여기 여기 군인들 있는 거 같.
어머, 제 사슴이에요?
근데 사슴 같아요. 저기 새끼도 있는데.
어디 새끼가 어디 있어요?
저기 저기 있잖아요. 한 마리 있고 두 마리.
아, 어머, 저 동물, 동물원 아닌 데서 처음 봐요.
따라. 아, 일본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아, 먹을 게 있나? 어머, 너무 고고하게 걷는데요?
아, 네.
아, 꽃사슴이었나 봐요.
어, 네네.
꽃사슴이 살고 있다. 먹이를 주거나 다가가지 말아달라고. 아, 아, 옛날부터 살았나 보다, 정말.
옛날부터 살았나 보다.
꽃사슴. 말로만 듣던 꽃사슴.
아니, 여기 있는데 요, 요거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점은. 그래갖고 이렇게 서대문 가봤죠.
네.
그 서...
과연 몇 보를 걸었을지 보겠습니다. 응. 팔천삼백 보 걸었거든요. 슬슬 걸어가면, 집까지 걸어가면 아마 만보 이상은 채울 것 같아요. 아. 아. 와. 오. 아. 아. 집에 가고 싶어. 버스 카드를 놓고 와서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없고. 여러분, 눈을 뚫고 집으로 돌아온 결과 만보를 넘었습니다. 오늘 성공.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관이 있어요.
저희 집에서 걸어서 한 만보 정도 나오는데 어, 갈 때는 버스를 타고 갔다가 영화를 보고 나와서 영화를 곱씹으면서 집까지 걸어오면 어떨까 싶어요. 바로바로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에무시네마입니다. 나가서 또 배고프면 안 되니까 집에서 밥을 먹고 나갈 거예요. 커피도 가져갈 거예요. 일용할 양식이 준비되었습니다. 따란! 여기 닭가슴살 소세지에 스리라차 소스 좀 뿌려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왜냐면 찍으면서도 사실 잘 모를 수 있는 거잖아요. 기준 선배님도 분명히 처음 아 괜찮.
요즘에 감기가 다시 유행인 것 같아서 오늘은 나갈 때 마스크를 쓰고 나가겠습니다. 다 왔다.
Can you make your mind up, son?
Earl of Whiskey acu when it goes to shit over.
I just want you to know one thing. I'm not a monster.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거의 한 몇 년 만에 서든 어택을 들어갔는데 계속 지더라고요. 어, 아, 역시 게임은 아니다 싶어서 <laughs> 빠르게 접고 집까지 걸어왔고요. 이제 아유 피곤해. 아홉 시 넘었으니까 얼른 씻고 코스티도 좀 놀아주고 그래야 되겠습니다. 육 일차 만보 걷기도 성공! 아, 너무 무서워. 안 되겠어. 저번에 너무 어두워서 가지 못했던 백사실 계곡을 가보려고 합니다. 집에서 나오다가 저희 빌라 경비 선생님을 만났는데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제가 <clears throat> 본업으로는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했다. <laughs> 유튜브 보시냐 여쭤봤더니 어, 선생님이 구독도 눌러주시고 또 방금 만난 선생님께서는 거기는 나쁜 사람 없죠? 하시면서 응원해 주셨어요. 어, 전 살면서 그렇게 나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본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왜 그러, 그렇게 물어봐 주시는데 눈물이 났는지 모르겠어. 여러분, 저는 엠비티아이 T거든요? 너 T야? 할 때 T인데. <laughs> 아, 정말 감, 감성이 많은 T입니다, 여러분. T도 다 감정이 있다고요. 그리고 요 근래에는 감사함을 느낄 때 좀 눈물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되게 기분 좋은 눈물.
새해라서 그런지 더 마음이 몽글몽글해졌는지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돼서 어쩌면 어느 부분은 겁도 좀 났는데 응원해주시는 분들 메시지 듣고 받고 하면 너무 감사해요. 제가 연기를 처음 시작했을 때 응원해줬던 정말 몇 안 되는 친구들과 가족들처럼 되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너무 큰 힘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왜 자꾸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나가시는 분들은 어, 저 친구는 브이로그 찍나 보네. 울면서 브이로그 찍나 보네. <laughs> 그렇게 생각하겠다. <laughs> 사실 지나가는 사람은 많진 않지만 <laughs> 촬영이 없을 때나 딱히 일정이 없을 때는 대부분 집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왜냐면 집에서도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laughs> 집 안에서도 충분히 자유하고 누리고 공부하고 먹고 싸고 자고 <laughs> 그렇게 지내면 항상 하루가 금방 갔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만보 걷기 챌린지를 하면서 고작 이제 오늘로 일주일 차긴 하지만 이 정도로 좋을 줄은 몰랐던 걸 많이 경험하고 있어요. 나오기 전엔 정말 피곤하고 그냥 누워있고 싶을 때도 사실 많았는데 집으로 들어갈 땐 항상 웃으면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가 길이 막혔네. 새로운 길로 가면 또 새로운 걸 만날 수 있으니까. 이 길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와, 저 길을 지나오는데 왜 이렇게 숨이 차고 땀이 계속 나는지 몰랐어요. 다행히 딱 내일 올라오니까 여기 백사실, 백사실 가는 길이 나오네. 아, 깜짝아. 오. 와우. 심장이 쫄깃, 쫄깃합니다. 나 쫄본가 봐. <laughs> 땀이 삐질삐질 계속 흘러요. 제가 좀 무서워서 그랬는지 아, 벌써 만보는 이미 다 걸은 것 같아. 기, 기분이 그래. <laughs> 백석동천으로 갑니다. 백석동천. 아, 갈래길이 나왔는데 저는 평상시에 왼쪽을 잘 선택하는 편인데 오늘은 우측으로 가보겠습니다. 뭔가 오늘은 깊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그런데 백석동천은 제가 좌측으로 갔어야 나오는 곳이었나 봐요. 아, 몰라. 안 가. <laughs> 무서워. 강철부대도 제가 종종 봤었거든요. 강철부대 나오시는 분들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유, 우리나라 군인들 다 대단해. 밤에 막, 그 밤에 얼마나 무서운데 혼자서 지키기도 하고 보초를 서기도 하고, 그걸 뭐라고 하나요? 심신단련 수련이라고 하나요? 와, 전 태어나서 무서움을 이기는 수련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있었나? 어, 개인적으로 어, 저의 생각으로 인해서 무서움이 들 때는 수련하는 방식이 저만의 습관이 조금씩은 있지만 정말 외부에서 찾아오는 무서움 있잖아요. 이런 오감적인 거? 이런 건 정말 약한 것 같아요. 전 그래서 놀이동산 가면 왜 귀신의 집 있잖아요. 어, 나 거기 왜 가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 싫어. 귀신의 집. 어, 깜짝 놀래키는 거잖아요. 어, 사람을 왜 깜짝 놀래켜. 싫어. 그분들도 일하시는 거니까 괜히 또, 어, 그러면 안 되니까 전 굳이 안 갑니다. 그리고 무서운 영화도 사실 잘 못 봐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감독님들이 스릴러나 무서운 걸 만드시게 되면 궁금하니까 그럴 땐 어쩔 수 없이 정말 귀를 막고 <laughs> 본다든지.
귀를 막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 있죠. 왜? 보는 것도 아니고 안 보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매체나 영상이나 뭐 귀신의 집에서 이렇게 정말 인간이 그렇게 하는 거는 괜찮지만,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오감적으로 느껴지는 무서움은 어, 어 무서워 막 이럴 때 있잖아요. 어, 그럴 때 굳이. 아, 물소리 좋다. 아니,
백사실 계곡이 사실 엄청
제가 지금 지나가는 여기는 서울시립미술아카이브인데 되게 좋은 책들이 많이 있어요. 무료로 들어갈 수 있고 예술 관련된 서적과 구매하기 어려운 책들도 많이 있어서 마음껏 읽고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밖에서 커피를 잘 사 마시지 않는데 집에서 내려 마실 네스프레소 커피 원두도 사고 오랜만에 간 김에 오늘의 커피도 한 잔 구매했습니다. 또 되게 귀여운 사탕들이 틴케이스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우리 경비 선생님 드리면 좋아하시려나 싶어서 샀어요. 당뇨가 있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하네요. 아, 방금 경비 선생님한테 사탕을 드렸는데 다행히 당뇨가 없으시다고 하네요. <laughs> 다행이다. 어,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집이다. 뭔가 밖에서 샤워를 한 느낌이라 땀을 쫙 뺀 느낌이라 너무 좋아요. 나갔다 오니까 좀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걸으면서 제일 좋았던 건 걷고 들어와서 무얼 하든 집중력이 올라간다는 거? 그건 며칠만 해봐도 금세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음. 만보 달성. 어이구, 커스티도 오늘 만보 걸었어요? 만보 걸었어요? 많이 걸었어요? 어이구 예뻐. 음, 예쁘다. 그럼 안녕. 인사해주세요, 커스티. 안녕. <laughs>